저희 센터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고용노동부 고용안전선제대응 패키지 지원 사업에 부산광역시 컨소시엄이 선정되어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저희 센터가 오픈되었습니다. 부산 제조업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모여있는 사하구, 강서구, 사상구 기계부품 기업과 관련 기업으로 취업하려고 하는 구직자의 취업을 지원하기 위하여 저희가 만들어졌습니다.
저희 행정 파트에서는 여러 가지 일자리 미스매치 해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취업 박람회, 면접 스타일링 지원, 채용 설명회, 취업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취업 특강은 다양한 일자리 정책, 면접 스킬, 고용 동향 등의 안내를 통해 구직자들의 구직 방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신 채용 트렌드를 분석하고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 작성법, 면접 매너 특강 등을 통해 구직자의 면접 스킬 향상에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면접 스타일링 지원 사업은 서부산 기계부품산업 기업의 취업을 원하는 구직자들을 대상으로 헤어스타일링, 메이크업, 이미지 메이킹 등을 진행하여 면접 역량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또한 구직자들에게 취업용 사진 촬영 기회를 제공하여 취업 준비의 부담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채용 설명회는 인사 담당자와 구직자들의 만남의 장을 만들어 드립니다. 기업의 채용 동향을 설명하고 회사의 복리후생 등의 정보를 제공해 드립니다. 이러한 설명회를 통해 기업의 이해도를 높이고 일자리 미스매치를 해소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오프라인 면접 지원은 서부산 기업의 접근이 어려운 점을 보완하고자 면접 장소를 대여해 드립니다. 하단역 이 번 출구에 위치하고 있는 저희 센터의 장점을 살려 구직자가 접근하기 쉬운 장소에서 면접 장소를 제공해 드림으로써 구직자와 기업이 조금 더 쾌적하고 편리한 곳에서 면접을 진행하고 채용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에 방문하시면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취업을 위한 상담 절차로는 구직자 방문 시 상담을 통해 취업 의지를 확인하고 취업이 필요하시면 취업 알선을, 심리 안정이 필요하신 분은 심리 안정 프로그램으로 연결시켜 드립니다. 심리 안정 프로그램은 현재 어려움에 처한 서부산 기업의 퇴직자나 재직자가 실직 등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극복하고 심리적 안정을 되찾아 궁극적으로는 취업 가능성이 향상되어 빠른 재취업에 이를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말하며, 개인 심리 안정 프로그램과 집단 상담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직업 탐색 프로그램의 경우 구직자가 현재 자신의 인지 능력, 성격, 현재의 관심사 및 재능을 모색하여 이에 맞는 구체적인 진로 방향을 설계하여 개인의 특성에 맞는 일자리를 지원하고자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구인구직 만남의 날 행사입니다. 서부산 기계부품 산업 기업의 구인난 해소와 원활한 인력 수급에 도움을 드리고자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빠른 취업의 결과로 구직자와 구인처 모두 만족도가 높습니다. 맞춤형 알선은 개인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곳에 취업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서부산 기계부품 산업에 필요한 인력의 원활한 수급을 지원하기 위해 기업을 발굴하고 구직자가 취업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합니다.
기계부품이라고 하면 부산의 십 대 주력 산업 중에 하나로 자동차, 조선, 금속가공, 기계장비 등을 포함한 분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동차 부품과 조선 관련 기업의 경기가 악화되면서 부품 산업 업계 전반에 불황이 계속되고 그 여파로 젊은 인력 확보가 힘든 상황입니다. 서부산권에도 좋은 기업들이 많이 있으니 저희 일자리 센터를 방문하여 상담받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센터에 오시면 열정을 펼칠 수 있는 문을 열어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취업의 첫 시작점에 서부산 기계부품산업 일자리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 저희 센터를 방문하셔서 구직 상담, 취업 알선, 취업 특강 등 다양하게 준비된 프로그램으로 취업의 날개를 달아보세요. 일자리가 필요하시면
하단역 이 번 출구
삼 층으로 오세요.